오늘 실수로 버스를 잘못 타서 셈바왕까지 왔거든요. 어차피 온 김에 어떻게 생겼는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엠알티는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. 먹을 거 팔고, 지금 푸드센터 있죠? 푸드센터 있고, 뭐 쇼핑몰 있고, 자동문이네. 푸드센터에 사람이 많네요. 생각보다 깨끗하고. 가격도 두 컵에 이 점 사 하면은 이 점 팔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. 이렇게 뭐 굴전이랑 뭐 볶음 면 같은 거 있고, 반미안? 반미안이 쌀국수 아닌가? 반미는 그거 아닙니까? 쌀국수. 이렇게 식당 코너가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. 토스트도 이렇게 있고, 아니 어떻게 이 디저트도 있네요. 이렇게 버스를 잘못 타서 이렇게 여기까지 올 수 있지? 오, 깔, 깔끔해서 좋네요. Japanese and Korean인데 spicy 김치숲, 김치찌개 오 점 오 불. 개이득 아닙니까? 비빔밥도 육 불. 오 점 오 불에 김치라니. Japanese랑 한국이랑 섞었대요. Mixed rice. 야, 이것도 유명하거든 거 같거든요. 천청. 이거 괜찮습니다. 음식. 저기 꿔바로우도 있고. 그리고 마라 핫팟. 아, 이게 그 마라 핫팟. 재료를 고르면 볶아줘요. 가격은 비싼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고르시고. 여기는 치킨 그거 같은데 소세지 집은 망했나봐요. 선, 선플라자? 선플라자가 셈바왕에 있는 건가? 여기도 핫팟이 있네요. 용탕푸. 골라서 저 국수 말아주는 것 같고요. 이 닭이랑 오리 엄청 많이 먹거든요. 오리숲 같은 것도 있고, fish ball 이렇게. 제가 쭉 돌아봤는데 대중적인 게 락사 무조건 있고, fish soup, fish soup 있고, 그 다음에 뭐 면, 면 많이 먹으니까요. 면 있고 그런 게 많아요. 저 원래 밥 먹고 싶었는데 그냥 어차피 온 김에 저거 해본다고. 만두 같은 것도 파네.
엠알티가 어떻게 됐는지 둘러보는 거예요. 빵집 있고요. 델리만주 같은 뭐 그런 거 안 팔네. 거기는 이제 지하철 타는 데입니다. 빵 팔고요. 지하철 팔고 이쪽은 좀 싸죠. Green onion pancake, potato pancake. 어, 이거 좀 맛있겠는데. 팬케이크 저렴하고 좀 맛있겠는데요. Meat bun도 있고 이 점 오 불에 밥을 즐길 수 있네요. 와플. 어, 사람 많네. 빵집에 사람 많아요. 싸서 맞나? 하나에 일 점 오 불, 네 개 오 불. 어, 냄새가 좋네요. 가격도 괜찮은 것 같고. 이거 어쨌든 셈바왕입니다. 셈바왕은 거의 싱가포르 북쪽 끝에 있는데 저기 보이죠? 셈바왕. 선플라자도 있네. 온 김에 가보겠습니다.